아그들아, 눈을 번이 뜨고 일을 보면서 놀자면 마음이 안 피는 게 손노릇한다.
아마 한강에 돌도 치고 하나만한 일이라도 내 손으로 금징으로 잡을게. 이런 것을 안 기르고 돈 사면 돈을 남마도 깎거든.
그게 딸내가 오라게 싸도 안 간다. 누구들이 바쁘게 들리럴 때 내가 집에서 이런 것이라도 해줄라고.
우리 아들 매니저한테 죽을란게 딸한테서 안 죽거든. 내가 하도가장은 일을 해두다가 죽든가 사든가 해야지. 가서 일하려고 딸이 생각하고 일하지 말라고 오라고 한다고 가서 있으면 그 양심이 안 맞은 양심이지.
그리고 엄에는 가만 안 가서 놀아도 그거이 살러 안 가는 사람이니라. 마음이 생전 일에만 가 있은 게
어머니가 콩 이제 나중에 추리란 게는 이러지 말한 게는 요거 이제 풍로질 해가지고
힘들게.
풍로질을 해가지고 추려도 빨리 추리지. 근데 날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으면 언제 이놈을 살 거예요? 이렇게 많은 놈을. 조금씩 이렇게 고생만 하고 있.
너희들이 풍로지를 할 때까지 좋아서 개보려고 그래.
에헤.
남은 일은가 못하고 있는데 놔두고 보라도?
지금 나이가 98이나 돼가지고 어? 몸도 좋지 않을 거인데 날마다 이렇게 일만 하고 있으니까.
나는 100살 먹어가도
이제 곧 99이요 이제. <laughs> 이제 99 다 됐어 지금.
이거 운동을 하고 잡을게.
<laughs>
참말로 하고자 와서 오고 심심풀이로 온 게 걱정 말을 안 내 아들. 해먹고 사니라고 날마당 네가 애쓴다.
이제 그만하고 들어갑시다. 그만해 이제. 아이고.
둘째야, 세상에 둘도 없는 내 소자야. 꼭 너마이로 귀 있고 마음 좋은 각시가장 얻어갖고 내게 다 잘한 게 어메가 늑도 안 하고 열하고 오래 산다.
젊어서는 밤인지 낮인지 모르고 살았는데 인자 세월 보내기도 일이다.
어머니는 또 많으실까요? 얼른 밭에 갔다 올란게 조금만 까고 지겠으시오.
뭐냐, 고생하고
어면은 잊어불고 댕겨오니라. 나 일해 묵고 산 것은 암시랑도 안 한데 너희들 하는 것은 짠해 죽겠다.
아니, 언제나 못하게도 내가 몰래 내가 일을 하지. 하라고는 행전 안 하지, 우리 아들이. 날때 따뜻하게 밭에나 한번 나가봐야 쓰겠어.
왔다, 80이 넘으면 그때부터는 너의 나이란데 너의 나이를 열하고 많이 먹었은 게 나이값을 해야 할 거인데 어찌하었거나.
나는 따순디 늙어놓은 게 사람이 아니라 옷을 많이 입어야 살겠어. 춥다고 죽는단 말이지. 춥다 안 오고.
산에가 둔났을 사람이 밭에 간들 무엇을 얼마나 하겠냐. 그냥 눈으로 보기라도 하려고 가보는 거이지.
내가 우리 반 이러고 모종을 많이 다가 더러고 있어. 우리는 모종을, 양파 모종을.
아이고, 그래도 나온 게 집에 있는 놈보다 채 낫다. 타고나기를 일복만 타고났는가. 옛날부터 이러면 좋더란 마다.
각시 때도 큰애기 때도 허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일만 하고 잡아서 일만 배워갖고 시집도 이렇고 일은 돌아갖고 일해야 밥 먹을 것 같고 내가 보자 않게 개부른 사람은 보기도 싫고
걷다가 아무것도 없이 저금을 나눈 게 더 억척스럽게 일을 했지. 그러다 보니까 너희들은 참말로 험하게 키웠니라.
때다치도록. 아이고 술 참내나 되면 배고프겠다고 가서 쫓아가서 젖주고 낮에 나먹고 자석 젖 먹이려고 낮에 주고 그렇고 놔두고 키웠어 자석을. 그랬지. 이러고 일을 해야 밥을 먹을 것이라 일은이라고 자석을 얻고 다닐 것이요 지고 다닐 것이요. 안 해봤다고. 맵대로 놔두고 젖만 미고 밥만 미고 키웠지. 자식들을 다.
에이고, 너가 아버지 있었어도 꼭 혼자 산 사람 마이로 너희들 육남매 참말로 서럽게 키우면서 전답 장만하고 살았니라.
들을 말 안 들을 말 당할 일 안 당할 일 다 당해도 내가 자석 맘 아프게 안 하려고 나만 듣고 샀고 다 그때뿐이야. 내가 사람은 못 살 세상 나 밖에서 안 살았어. 그렇게 이건 사람 사는 세상을 안 살아.
그랑께 아들 효도 받으면서 말년이라도 좋게 세상답게 살아보고 오라고 여적지 안 들여가는갑다.
누가 엄마를 생각하는지 생각할 텐게 엄마 그러지 말라고 지가 이러고 엄마 아버지를 꽉 시방 모시고 살아. 그래갖고 아버지라도 그렇고 잘했어. 우리 둘째가. 내게다도 군다고 시방. 둘째가 내게다도 잘해. 둘도 없는 내 아들, 둘째 아들.
애래서부터 여간 차오고 영리했는데 그런 아들을 못 결치고 엄에 저때 주저앉혀 불어서 죄스럽다.
공부만 하려고 한 놈을 안 하려고 한 놈도 가르치는데 하려고 한 놈을 못 가르치고 저고 일을 이제 머리 하게 갖고 이런 게 안 쓰라 죽겠어. 불쌍해. 물자는 엄양치담. 우리 아들 오고서 이리 왔다고 멋이라고 돼.
요라고 나 갈 날도 언젠지 알면 좋지만은 그곳은 통 알 길이 없다. 에헤이, 테레비도 뉘나네. 김치끓이 따듬냐? 날춘디 현이라고 욕 본다.
나도 나가서 손대봐야 쓰겄다.
나 혼자 해도 해라. 들어가게.
햇빛 정도 맞이들아 개붙다고 밥은 먹으면서 한기만 보고 한 것을 않고 어렵다.
괜찮하단께라.
안 해봤으면 속을 모르는데 해봐서 속을 알아.
자식 육남매라도 아들이 다섯이고 막내는 애리고 그 식구 김장을 혼자 다 할란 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아니, 어머 옛날에 저 이거 할 때 아버지가 안 도와줬대요.
때로 따라서 자기 일 있으면 안 도와주고 없으면 도와주고 그러더라. 도와준데도 90을 올리고 욕을 하고. 못 만나러 원수가 만나던가 그리 무엇을 하는 것을 믿기만 배이는가 그리. 보드랍기를 안 했으면 되겠다.
애초에 중마 들어올 때부터 어째 시집 가기가 싫더란마다. 그래갖고 억지로 왔는데 연분이 아니었던갑더라.
하고 나를 여놓고 그런 게 보라고 구합 보라고 게 언정구합이더라고. 우리 큰아버지 보고 보라고 게 우리 어머니가 큰 시숙 보고 보라고 게 언정구합을 만나줬다고 하더라고.
그러고 살아겠다고 그런 거 어쩐가 전이 산소에도 한 번도 안 가보시고 제사 때도 참석도 안 하신. 우들끼리 우리끼리 밥다만 알아. 아버지 사진 한 장 있는데 절대 오면은 그것도 안 볼라. 갖다 드릴까? 오늘 보실라?
보고 간다고.
갖다 드릴게요.
아따 우째 저랄까이.
사진 여기 있어요. 어제 근데 한 번도 못 봐겠어. 보시죠.
나는 죽어도 보기가 싫어. 그렇게 몰라 갖고 왔냐.
보시라고. 나기 잘생기셨어, 아버지가.
이렇게 미남이라마다 나는 박치기라고 미워하겠대. 자기 말 안 이쁘다고.
천천히 보십시오, 이제.
하고자 말도 없고. 우리 영감 그러기가 싫어. 그거 정이씨 안 살아나서.
아이, 뭐 떨으신가? 뭐래요?
아니, 아버지 사진 어머니 보고 저기 아버지하고 같이 하야하시라고 시바.
응? 뭐, 아이, 뭔 사진을 갖다 놓고.
사진 갖다 보여드려.
오, 아이고. 응?
죽어도 다시 안 만나. 좋은 영감, 보드란 영감 내가 만나려고 죽어도.
그러지 마시고, 어머니, 아버지 산산에 한번 갑시다. 그리고 화해하고 풀고 사십시오.
컴매 어메로서 너희들한테는 면목 없다. 이제만은 너가 아버지가 오직 했으면 내가 일하겠냐? 아이고 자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너 못 이겨서 너가 아버지한테 가긴 간다마는 반가워나 얼랑가 모르겠다.
아버지, 어머니 모시고 왔어라.
에이구, 나를 못 맞아서 무엇이든지 하면 못 맞아서. 아이고, 내가 무슨 못해서 안 맞아서. 내가 겨울로 터진 사람도 아니고 내가, 응? 당신과 나가 빈걸로 나가서 고상고상 말 못하게 하고 전답성 나갖고 사람들도 나를 못 맞아서 반납 못한다고. 반납 못한다고.
죽기 살기로 맞춰도 어째 그리 안 맞았을까? 어쩌면 평생을 각시한테 그리 독살스럽게 할 수가 있을까?
그래도 나는 어머니 편 들어주고 그렇게 또 어머니가 나 이뻐하고 그 안 했습니까?
그냥
또 아버지도 나 이뻐했지만은 어머니도 이뻐시고
아이, 내가 자식들 보고 살았지. 혼자 사는 사람이야. 자식들 보고 살았어. 네가 아버지는 네가 얼마나 척척한지 아냐. 눈물 너무 다 몰라. 하늘하고 나산 것은 땅밖에 몰라. 자식들 보고 말하면 마음만 아프고 마음만 아픈 게 내가 안 했지야.
끝까지 이제 몰랐구나. 아이고,
그래도 너가 아버지 만나갖고 너 같은 아들을 얻었은 게 엄매는 괜찮다. 아야 둘째야, 다리 나이나 애징하니 주물러 두어라. 달마당 이름서 쉬어야 쓸 거인디 시간만 남은 그러고 있냐?
시원해요.
뭐냐, 시원하다. 시원히 좋다 말이야.
예.
또 술도 한 잔 생각이 있다.
앉아 계세요. 내가 술 갖고 올게. 예.
뭐냐, 한 잔 갖고 나 생각이 있다.
그 술 한 잔 주소.
너가 아버지 보고 왔더니 술 생각 난다.
그냥 따라라.
여 술도 너가 아버지 땀새 묻게 되었냐라.
저거 아버지가 술을 가지고 들고 그 가정술을 해두라고 함께 그 해서 준서로 나도 한 잔씩 마시고
맛본다고 한 잔씩 잡아가지고.
이제 간 본다고 마시고 그래 저래갖고 술이 늘어서 한 잔씩 먹었지.
양말을 다 터졌구만요. 벗어버리고 다른 놈, 새 놈 신으세요.
실 갖고 내 옮기면서 신을랑게. 아까 이거 근육 쪼그란 거 옮기면 아무 일 없어야.
아따, 못 썼구만. 아, 실은 어디가 있는디?
저기 있더라죠. 빽가니.
얌전한 내 아들. 애래서부터 손갈 일 없이 뭐든지 알아서 해불더니 바느질도 이정스럽게도 잘한다.
응, 엄매 도와준다고. 엄매 일이 하다 마니까 엄매 도와준다고. 해두란 말도 안 하고. 놀고 안 가서 바느질 양발 이리저리 오래 매서 신고. 미싱 있으니까 옷도 지 옷도 떨어지면 나 도와준다고 해두란 말도 안 하고 주워 입고 미싱에서. 그러는 우리 아들. 그러니까 내가 세상도 정이 있지. 나를 생각하지 안 해서.
네가 하다 잘한 게 속없이 넘다 오래 삼서 머리 흙에 가는 자석 보기 민망스럽다.
머리는 영감 되어갖고 백두산 되어갖고 안 짜나 그냥 눈 감고 내가 가버리고 눈을 안 봐야 잊어버리게.
아이고.
어서 나갈 또 가면 찍었다. 아마 너희들은 잘해도 고상해야 오래 넘어 오래 살고 있는 게.
아이고, 죽는 것은 명예 있을 게 살도까지는.
그래 억지로 못 죽고.
나 늙는 것은 암시랑도 하는데 너 늙는 것은 어메가 아까워 죽겠다.
사랑하는 내 자식아, 내 아들아. 너랑 우리 며느리랑 내게다가 잘한게 내가 이러고 맘 아픈 일 없이 나를 거치한 게 내가 이러고 잘 살고 있다. 내가 늑도 안 하고 속업도 않고. 그런데 네 머리만 봐도 내가 마음이 아프다 희해진 게. 우리 아들네들 다 건강하게만 살면, 응. 내 앞에서 어려운 일 없이 건강하게만 살면 되겠어. 나는 그게 행복이라고.
하나도 걱정 말고 마음 편안하게 지내시오. 응?